아이스 아메리카노 벤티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릴리 아빠입니다. 평소 살이 잘 찌는 체질인 저는 평생을 다이어트를 반복하면서 어느 정도 건장한 체격을 유지했었는데요. 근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몸이 점점 게을러지고 이 핑계 저 핑계로 관리를 전혀 안 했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어느덧 몸무게가 115kg가 넘는 돼지가 돼 있더라고요. 제가 살이 그렇게까지 쪘는지 몰랐었어요. 집에 더 이상 맞는 옷이 없게 되고 나서야 겨우 정신을 차리고 6개월간 지옥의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렇게 40kg를 감량해서 70kg대 체중을 만들었고 이제 다신 나태해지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었죠. 그랬습니다. 2017년에 저는 나름 1, 2년 잘 유지를 했는데 다시 또 게을러지더니 슬금슬금 살이 찌고 있어요. 이제 곧 90kg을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이어트를 시작했고 이번 캠핑 컨셉은 다이어트 캠핑입니다. 아참, 캠핑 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실게요.
여보세요?
나다
응, 왜?
캠핑 가려고 하는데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릴리 밥 좀 주고,
응. 아, 릴리 두고 갈까?
이번에 날이 추워갖고 겨울이라서 릴리 못 데리고 가지 싶어.
어, 알았어, 그러면.
그러니까 저녁에 와서 릴리 밥 좀 주고 아침에 일어나고 새벽에 밥 한번 주면 되지.
어?
그리고 릴리 산책도 가볍게 한번 시켜주고.
바라는 게 많구만.
한파가 온다는 소식에 착한 동생한테 부탁을 하고 이번 캠핑은 릴리 없이 혼자 갑니다. 단모종 프렌치 불독인 릴리는 추위에 엄청 약하거든요. 동생이 와서 봐주기로는 했지만 그래도 미안한 마음에 어제 애견 카페를 다녀왔어요. 덕분에 깨방정 릴리 방구는 혼자 신났습니다. 아이고, 릴리야 미안해. 삼촌이랑 하룻밤 잘 보내.
응?
와, 뭐예요?
응? 나?
아.
그냥 유튜브 보고 있는데?
낯익은 그녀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 이 전화로 인해 아바타 캠핑이 시작됩니다. It's showtime. 남부끄럽고 또 시끄러운 촬영이 예상이 돼서 오늘 하루는 캠핑장을 전세냈어요. 정말 자주 찾는 캠핑장입니다. 영종도에 있는 캠팍스 캠핑장. 그럼 아무도 없는 캠핑장을 향해 출발해 볼게요.
나는 오빠가 그렇게 진지하게 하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어. 난 오빠의 똘끼가 좋은데, 뭐, 난 중간중간에 이렇게 깨는 모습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지.
레깅스에 루즈 삭스 신고.
그러니까 루즈삭스 신고 머리띠 같은 거 하나 좀 둘러주고.
텐트 피칭이랑 세팅을 끝냈고요. 다이어트 캠핑에 걸맞게 간단하게 30분간 맨몸 운동을 합니다. 아이고, 아바타 캠핑 미션을 수행해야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다소 혐오스러운 장면이 나올 예정이니까요. 임산부 및 노약자는 시청에 주의하세요. 오랜 지인이자 구독자인 오여사의 미션입니다. 어떻게든 캠핑 유튜버로서 살아남고 싶어요. 앞으로 시청자 여러분이 제안해주시는 미션을 캠핑 때마다 실행할 예정입니다. 큰 비용 들어가는 미션만 아니라면 어떤 미션이든 도전해볼게요. 재밌는 미션, 골 때리는 미션 많이들 주세요. 날은 추웠고 어제부터 시작한 운동으로 온몸이 부서질 것 같았지만 이마와 겨드랑이에 땀이 샘솟는 것이 뭔가 살 빠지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정말 좋습니다. 격한 운동을 하고 잠시 쉬면서 언박싱 해볼게요. 여태 잘 버텨주던 타프팬이 사망해서 새로 저렴이 타프팬을 구입했어요. 잘 부탁해. 이번 겨울만 잘 버텨보자. 넌 사계절 잘 부탁한다. 예스 모으는 게 취미인 릴리 아빠. 인터넷에서 또 예스를 발견했습니다. 미니미 잭나이프. 귀엽긴 한데 요리에는 못 쓰겠어요. 체험단에 선정돼서 받은 라디언스 후끈 팩조끼입니다. 보조 배터리에 꽂으면 이름처럼 등이 후끈후끈하다네요. 이렇게 입는다고 합니다. 자, 이건 뭘까요? 구독자 이벤트 때 나눔할 웨이메이 머그컵입니다. 뚜껑도 있고 이중구조라 보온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네요. 게다가 짜란! 뒷면에 릴리 아빠 로고가 있습니다. 보고 반응이 좋으면 더 주문할 생각이에요. 원래는 박스가 2개 더 있는데요. 깜빡 잊고 안 갖고 왔어요. 다음 캠핑 때 또 언박싱 하겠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을게요. 저녁 메뉴는 닭가슴살 곤약탕입니다. 함께 보시죠.
나는 오빠가 그렇게 진지하게 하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어. 난 오빠의 똘끼가 좋은데.
똘끼를 사랑하는 분을 위해 <laughs> 얼마 전에 유행했던 Dreams Come True 챌린지에 동참해봅니다. 일단 동영상을 보면서 춤 연습 좀 할게요. 춤추고 확인하고 또 추고 확인하고 또 추고 확인하고 또 추고.
아, 맞다.
캠핑 유튜버가 이렇게 힘듭니다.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는 비코랩에서 보내주셨습니다.
방금 촬영했던 쇼츠도 편집해서 업로드합니다.
전원이 켜졌습니다. 연결되었습니다.
어제 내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함께한 날이 얼마인데 지나온 이들이 가슴에 사무쳐 눈물이 흘러 이제 말할 수 있는 건 하얗게 피어나 얼음꽃 하나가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였고 그댄 곁에 없지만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그때 우린 나만큼 울지 않기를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언젠가 다시 돌아올 사랑했지만.
난 그대여야만 하죠. 난 지쳐가 비우리라.
애청하는 구해좀주도 잠시만 보고 올게요.
그 왕 있는 데 있잖아요. 그 왕 앉는 자리에서 보는 시선이.
잠깐 쉬었으니 슬슬 산책을 나갑니다. 깊어지는 밤, 아무도 없는 거리. 밤새 더워서 창문 조금 열고 잤는데도 23도라니.
진수를 괴롭히는데.
요즘 최고의 화제작인 지유학도 한편 봅니다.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닭가슴살 스테이크와 소고기 미역국 먹겠습니다. 2일차 점심은 양배추 계란 부침입니다.
잠깐 자고 일어났는데 밤이 됐네요. 하루 더 묵고 갈까 했는데 동생이 일 있다고 가야 한대요. 그래서 얼른 릴리 저녁밥 주러 철수합니다. 재미있고 알찼던 1박 2일 잘 쉬고 잘 놀고 갑니다. 깜짝 놀라셨죠? 놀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처음으로 솔캠 와서 다이어트 캠핑과 아바타 캠핑을 해봤는데요. 영상에는 그 재미가 모두 담긴 것 같지 않아 조금 아쉽습니다. 앞으로도 재미난 미션 많이 주세요. 캠핑 유튜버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는 릴리 아빠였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